금일 미국 증시는 혼조세였습니다. 예상보다 높은 인플레이션 데이터 발표에 3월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줄어들면서 증시와 채권 시장에 큰 변동성이 있었습니다. 트레이딩 데스크의 일반적인 견해는 CPI 데이터가 좋지 않았지만 연준이 정책 기조를 바꿀 만큼 나쁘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즉, 시장이 예상보다 조금 늦더라도 정책 완화를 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LPL 파이낸셜의 퀸시 크로스비는 최종 목표 도달하기 위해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 오늘 CPI 보고서는 시장에 기대하는 것보다 연준의 첫 금리 인하가 늦을 수 있음을 시사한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S&P 500 지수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였습니다. 10년물 국채금리는 4% 근처에서 움직였습니다. bitcoin은 현물 ETF 출시와 함께 49,000달러를 도달하였지만 상승세가 둔화되었습니다. 유가는 이란이 오만만에서 미국 유조선 나포 후 상승하였습니다. 클리블랜드 연은의 메스터 총재는 3월 금리 인하는 이르다. 리치몬드 연은의 바킨 총재는 인플레이션 목표 수준을 향하고 있다는 더 많은 증거가 필요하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마켓필드 에셋 매니지먼트의 마이크 샤울은 금일 인플레이션 데이터 3% 이상 유지될 가능성을 보여주는 점 외에는 큰 문제가 없다. 프린시펄 자산운용의 시마샤는 오늘 인플레이션 보고서는 나쁘지 않았지만 감소 속도가 여전히 느리다. 글로벌 X의 존 마이어는 이번 CPI 상승은 경제회복의 불확실성과 거시경제의 불투명성을 상기시키는 중요한 신호이다. 시장의 잠재적인 변동성에 대비해야 할 수 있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애플은 이사회 임원 엘고어와 제임스 벨 은퇴, 테슬라는 홍해 지역 부품 공급 지연에 따라 2주간 베를린 공장 생산 일시 중단, 헤츠는 미국에서 전기차 수요 감소에 보유 전기차 3분의 1 매각 예정, 마벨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목표가 상향, 루시드는 4분기 인도량 발표 소식이 있었습니다. 2024년 1월 12일 금요일 주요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10시 30분 중국 12월 CPI, 22시 30분 미국 12월 PPI, 02시 미국 USDA 세계 농산물 수급 전망 보고서, 03시 미국 베이커 휴즈 총 시추기수, 연설은 자정, 연준 카시카리 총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